매년 가을이 되면 우리는 한강을 기억할 것이고, 이 책 빛과 실은 우리가 한강과 동시대를 살았어. 우리는 그 순간을 목격했어. 우리가 증인이야. 그것에 대한 가장 확실하고도 분명한 증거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피터캣 북클럽 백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최근 출간된 한강 작가님의 에세이 빛과 실입니다. 짧은 시간 동안에 네, 너무 많은 일이 벌어져가지고 참 감회가 새로운데, 한강 작가가 노벨문학상을 수상했다는 소식이 들려온 지도 벌써 네, 칠 개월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작년 시월 십일 날 발표가 됐죠. 그때 저희는 이 방송에서 보르헤스의 픽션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그때 한강이 노벨상을 수상했다라는 이제 소식이 들려와서 다들 깜짝 놀랐었죠. 그리고 또 한강의 또 희랍어 시간이 시작할 때 이제 보르헤스의 픽션들을, 아, 보르헤스를 가지고 시작을 하죠. 보르헤스를 가지고 시작했기 때문에 그때가 또 이게 뭔가 맞아, 맞아 들어간 거 아니야? 뭐 <laughs> 이런 식의 좀 우스갯소리를 하기도 했고, 또 저는 또 그 발표 뭐 한 십 개월 전, 전쯤에 어, 한강이 노벨상을 타게 될 것 같다, 작별하지 않는다로 그런 말씀을 드리기도 해가지고 뭔가 예언 아닌 예언도 하기도 하면서 참 재미있는 일들이 작년 시월 십일 날 빵 터지고, 그리고 또 으쌰으쌰해서 한강 작품 다섯 권을 또 연달아 이 방송에서 같이 읽었죠. 채식주의자 보고, 희랍어 시간 보고, 작별하지 않는다 보고, 그 다음에 소년이 온다 보고, 흰까지 이렇게 다섯 권을 힘들지만 아주 재밌게 읽었던 기억이 있는데 벌써 칠 개월을 넘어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혼자 속으로는 한강 작가가 노벨상을 수상한 그 일을 기념하는 글이 좀 나올 때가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네, 빛과 실이라는 이름의 에세이로 네, 딱 맞게, 마침 맞게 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책을 처음 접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책 덕분에 한강 작가의 노벨상 수상을 우리는 영원히 기억하고 또 기념할 수 있게 되었구나 하는 생각을 네, 하게 됐습니다. 자, 이 책의 구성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한강 작가님이 노벨문학상을 수상을 하고 그 시상식에서 강연을 하셨던 그 원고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또 노벨문학상 수상을 했을 때 그 소감을 또 글로 표현한 짧은 글이 있고, 그리고 가장 최근작인 작별하지 않는다가 출간되었을 때 그걸 출간하시고 난 다음에 쓴 네, 글이 있고, 그리고 아마도 최근에 쓰여진 것으로 보이는 그 시가 몇 편이 또 들어가 있고, 그리고 뭐 많은 분들이 보셨겠지만 지금은, 지금도 사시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너무 유명해져가지고 그 서촌 한옥마을에서 삼 년 동안 지냈던 이야기들을 일기로 담아놓은 뭐 또 글들도 있고 이렇게 다양한 글들이 모여 있는데, 역시 한강 작가는 이런 기념 작품 같은 걸 쓰더라도 그냥 대충 쓰지 않는구나. 결국 모든 것이 다 연결되어서 자신의 어떤 문학 세계의 기원을 이 책을 통해서 독자들에게 그냥 밝히고 싶지 않았나 뭐 이런 생각도 좀 들었고요. 결과적으로 너무 좋은 책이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게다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았던 점은 뭐 한강 하면 떠오르는 책들이 뭐 채식주의자, 뭐 희랍의 시간, 뭐 소년이 온다, 작별하지 않는다 이런 작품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그런 작품들 전체를 그 관통하는 어떤 중심 테제 같은 것들을 설명해주고 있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그것은 뭐 유명한 말이죠. 세계는 왜 이토록 폭력적이고 고통스러운가? 동시에 세계는 어떻게 이렇게 아름다운가? 이게 가장 한강을 표현하는 가장 중요한 문장으로 다루어지고 있죠. 세계는 왜 이토록 폭력적이고 고통스러운가? 동시에 세계는 어떻게 이렇게 아름다운가? 이 문장인데, 결국 한쪽에는 폭력을 행사하는 사람들이 있고 또 한쪽에는 자신의 목숨을 걸고서라도 그것을 막아서려는 사람들이 함께 공존하는 이 세상에서 우리는 인간이 되기 위해서, 그리고 끝내 인간으로 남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하는가 하는 질문이 각 소설을 통해서 어떤 방식으로 나타나고 또 그것이 소설과 소설 사이에서 어떻게 연결되면서 발전하고 있는지 작가의 입을 통해서 직접 들어볼 수 있었다는 점이 저는 이 책이 가장 좋았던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 모든 과정이 그러니까 해답을 내놓는 과정이 아니라 질문을 하는 과정이라는 것도 너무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책에도 나와 있지만 한강 작가님도 이 소설 쓰는 과정을 질문들을 견디는 네, 과정이라고 언급하고 있죠. 전에 이 시간에서 소개한 적이 있는 그 신형철 평론가의 몰락의 에티카에도 그런 문장이 나옵니다. 아, 문학은 질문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비문학은 정답을 제시하는 것이고 문학은 질문을 계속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 그것처럼 한강 작가님도 어떤 질문들을 계속하다가 그것에 대한 정답을 찾는 것이 아니라 그 질문들의 끝에 다다랐을 때 한 편의 소설이 완성이 되고 또 그리고 그 다음 책에서는 또 다른 질문들이 계속 이어져 나가는 네, 그런 과정이 책을 쓰는 과정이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는 게 너무 좋았고, 처음에 수록된 게 노벨문학상 그 수상 강연문인데 제 생각에는 이 강연문이 음, 한국어로 쓰여진 문장 중에서는 거의 탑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명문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자세하게 좀 살펴보고, 우리가 또 행복한 마음으로 강연문을 어디선가 한 번씩 읽었겠지만 이렇게 책의 형태로 또 정리가 돼서 그것을 또 두고두고 한 번씩 펼쳐본다라는 건 네, 그것도 참 대단한 기쁜 일이고, 또 그걸 또 이렇게 이런 자리에서 공유한다라는 것도 정말 행복한 일이죠. 그래서 노벨문학상 수상 강연문, 여기서는 제목을 빛과 실이라고 네, 붙이셨는데 그 얘기부터 좀 해보겠습니다. 여덟 살 때 썼던 시부터 등장을 하죠. 이런 시였죠. 사랑이란 어디 있을까? 팔딱팔딱 뛰는 나의 가슴 속에 있지. 사랑이란 무엇일까? 우리의 가슴과 가슴 사이를 연결해주는 아름다운 금실이지. 그러니까 사랑은 인간의 가슴, 그러니까 인간의 심장 속에 있고 그것은 빛나는 금실로 서로 연결되어 있다. 그러니까 한강 작가님은 여덟 살 때 이미 뭐 예감했다? 이런 거겠죠. 결국은 사랑이라는 것은 인간들의, 개인들의 가슴 속에 있는 것이고 그것은 반짝반짝 빛나는 금실들로 서로 이어져 있는 것이다. 그러면서 결국은 이 책의 마무리에서도 아, 나는 그것을 평생 동안 해온 게 아닐까? 뭐 이런 간접적인 메시지도 담겨 있었죠. 그리고 작가로서는 스물두 살에 시로 등단을 하셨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단편 소설을 처음 발표하셨고, 그리고 몇 년 있다 이제 장편 소설을 쓰기 시작하셨는데, 저는 한강 작가님이 장편 소설을 쓰는 어떤 태도에 대한 글이 너무 좋았어요. 보통 장편 소설 한 권 쓰는데 보통 일 년에서 뭐 길게는 칠 년까지도 걸리는데, 결국 어떤 소설을 이 년, 삼 년 쓴다라는 것은 그 소설을 쓰기 위해서 나의 삶의 이 년, 삼 년만큼의 분량을 어찌 보면 뭐 희생한다거나 뭐 포기한다거나 하는 거라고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소설을 쓰는 그 시간과 나, 나, 나의 그 시간을 서로 맞바꾼다라는 행위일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그것을 이제 한강 작가님은 소설 쓰는 시간과 네, 그만큼의 자신의 삶을 맞바꾸는 것이라고 정의하면서, 그런데 그게 좋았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리고 그것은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셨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한 덩어리의 질문들을 견디면서 한 권의 소설이 완성이 되고, 또 그 시간만큼 나이가 들었을 거잖아요. 시간이 흘렀으니까. 그 시간만큼 나이가 들고, 그래서 그만큼 또 달라진 작가는 그 전에 했던 질문들에서 파생된 또 새로운 질문들을 따라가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새로운 시-, 소설이 시작되고, 그렇게 또 몇 년 동안 자신의 생명과 글 쓰는 일을 맞바꾸면서 그렇게 삼십 년 가까이 반복해 오고 계시다는 얘기가 있었죠.
자, 먼저 나오는 게 이제 채식주의자죠. 이천칠 년도에 출간된 채식주의자. 이 질문이 나왔었죠. 우리도 그때 채식주의자 얘기할 때 굉장히 네, 즐겁게 대화했던 기억이 있는데, 그러니까 결국은 전제가 있죠. 이 세계는 폭력으로 가득하다. 결국 이제 작가는 폭력과 어떤 육식성을 연결시켜서 그 개념을 만들어냈죠. 폭력은 육식이다. 자, 그런 상황에서 그러니까 결국 육식을 거부하는 사람을 이제 등장시켰죠. 영혜라고. 그러니까 육식을 거부한다라는 뜻은, 말은 결국은 폭력을 거부하는 네, 그런 인간으로 이 세계에서 살아갈 수 있나. 인간이라는 네, 종을 거부하고 식물로 살아가기를 네, 선택하는 사람들을 보여줬죠. 자, 그렇다면 인간이기를 거부한 사람에게는 무슨 일이 그 사람에게 벌어지는가? 결국은 인간들은 자신들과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지 않는 그런 행태를 보여주기 때문에 계속 영애는 계속해서 고립되고 결국은, 결국은 죽음을 향해서 나아가게 되는데, 그래서 끝부분에 굉장히 인상적인 장면이 기억이 나죠. 영애가 그 병원에서 작은 새 한 마리를 잡아서 이제 이렇게 이로 물어뜯고 사람들한테 왜 그러면 안 돼? 이렇게 질문하는 거 기억나시죠? 그러니까 이것이 너희들이 지금 혐오스럽게 보고 있는 이것이 너희들이 늘상 하는 행위잖아. 왜 나는 그러면 안 돼? 이런 질문이 작가님은 이 책, 네, 빛과 실에서 그것은 무언의 항의의 표시였다. 그 다음에 이천십 년도에 출간된 바람이 분다 가라라는 소설은 채식주의자에서 이제 이어지는 건데, 자, 그렇다면 식물이 되는 것이 불가능하다면, 식물이 되는 것이 불가능하다라는 전제에서 그렇다면 내가 생존하기 위해서 나는 무엇을 할 수 있나? 폭력은 거부하고 그렇다고 식물이 될 수도 없는 상태에서 나는 무엇을 할 수 있나? 거기서 뭐 일단 살아남아야 한다. 뭐 이런 메시지가 담겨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그 다음 작품이 희랍어 시간이죠. 희랍어 시간은 이천십일 년도에 발표된 작품인데, 좋아, 우리는 식물이 될 수 없어. 그렇다면 우리가 이 세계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고 또한 살아가야 한다면, 우리가 살아가는 것을 선택했다면, 그렇다면 우리는 어떠한 방식으로 이 세계에서 생존할 수 있나? 그러니까 폭력과 타협하지 않, 않으면서도 이 세계에서 살아갈 수, 살아가려 한다면 우리는 어떤, 어떤 해결책을 모색할 수 있지? 라는 이제 질문을 희랍어 시간에서 던졌다라는 거죠. 희랍어 시간을 기억해보면 그 주인공 여자라고 나오죠. 그 여자는 채식주의자의 영애랑 굉장히 많이 닮았죠. 온갖 종류의 모든 종류의 폭력으로 시달렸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거부하기 위해서 말을 이제 하지 않게 되는 그런 사람이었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시력을 잃어가는 네, 남자를 만나게 되는 거죠.
결국은 희랍어 시간에서 작가가 그러니까 찾으려는 어떤 해답의 실마리는 이런 거였죠. 말을 잃어가는 여자와 시력을 잃어가는 남자, 둘 다 이 폭력적인 세상에서 상처받은, 그렇다고 해서 그것을 뒤, 뒤엎을 만한 어떤 힘도 없는 연약한 이 두 사람이 서로 어깨를 네, 마주하는 것을 통해서 뭔가 생존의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 책에도 나오지만 작가는 그 희랍어 시간에서 그 촉감에 굉장히 집중했다. 마지막에 남자의 손바닥에 여자가 이렇게 글씨를 쓰는 이런 장면들, 서로를 감촉하는 그 느낌, 결국은 이제 어깨를 맞대고 그런 유대하는 그런 것들을 통해서 약한 자들도 어떤 생존의 가능성을 모색했다라는 거고, 아마 그런 부분에서 저희 모임에서도 굉장히 희랍어 시간에 대한 반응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우리는 식-, 채식주의자의 영애처럼 막 식물이 되거나 하는 그런 과감한 선택을 할 수는 없지만 그냥 묵묵히 견디면서 그냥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같은 사람들의 이야기였기 때문에 이 여자의 닫힌 마음이 조금씩 열려가잖아요. 그 남자를 향해서. 그런 것처럼 이 희랍어 시간이라는 책을 읽는 동안 독자들의 마음도 조금씩 네, 열려가지 않았을까. 그러다가 이천십사 년, 삼 년이 지난 이천십사 년도에 드디어 이제 전환점이 생기게 되는데 그것은 소년이 온다. 다들 잘 아시지만 한강 작가님 고향이 광주고 여덟 살 땐가 아홉 살 때 서울로 이사를 오고, 그리고 나서 넉 달 뒤에, 사 개월 뒤에 광주 학살이 일어났죠. 그것에 대해서 굉장히 어린 나이에도 이제 상처를 받았을 텐데, 게다가 이제 몇 년이 지나서 열두 살 때 광주 학살에 관한 사진첩을 이제 보게 된 거죠. 그 계엄군의 어떤 곤봉이나 총검, 총격에 의해서 살해된 시민들과 학생들의 사진이 담겨 있었는데, 이때 한강은 열두 살 나이에 그 사진들을 보면서 인간에 대한 근원적인 의문을 가졌다고 합니다. 같은 인간에게 폭력을 행사하는 인간들이 있다는 것. 또 한편에는 자신이랑 직접적인 관계도 없는 타인들을 위해서 또 희생하는 사람이 있고, 어떻게 이것이 공존하는 것이 가능하지? 그 질문들이 이제 충돌하면서 한강의 머릿속에서 해결할 수 없는 수수께끼가 만들어졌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그때 희랍어 시간을 쓰고 난 뒤에 자신이 열두 살 때 품었던 그 해결할 수 없는 수수께끼, 양립할 수 없는 두 가지 인간이 동시에 존재한다라는 그 두 수수께끼하고 직접적으로 내가 마주하지 않으면, 네, 대면하지 않으면 자신은 작가로서 더 이상 앞으로 나아갈 수 없다라는 것을 이제 깨닫게 되는 이야기들이 나오죠. 그날의 진실과 직접 대면하겠다라는 선택을 하게 되는 거죠.
이게 이제 저는 전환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그런 근데 결심을 하고 난 이후에도 막 자료를 수집해서 막 읽어보면서 결국은 그 책을 쓰는 걸 이제 포기할 뻔한 순간에 이르렀었다라는 거죠. 당시에 어느 야학 교사였던 분이 쓴 글을 읽고 나서 생각이 바뀌었다고 하는데, 그 야학 교사님도 결국 거기서 목숨을 잃었다고 해요. 근데 그분의 글이 이런 거였죠. 하느님, 왜 저에게는 양심이 있어 이렇게 저를 찌르고 아프게 하는 것입니까? 저는 살고 싶습니다. 이런 문장이었다고 합니다. 자신도 목숨을 잃는다는 것이 너무너무 두렵지만, 하지만 동시에 그 두려움과 동시에 자신이 물러나면 안 된다는 양심의 어떤 목소리가 동시에 존재했었다. 그것을 보면서 한강은 드디어 소년이 온다라는 작품을 쓰기로 이제 결심했다라는 거죠. 그 두 가지를 같이 갖고 있는 게 인간이라면 나는 그 모습을 정면으로 보여주겠다라는 결심이 섰다라는 거죠. 근데 결국은 그때 소년이 온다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이건 참 제목이 무서운 책이다. 온다라는 말은 오다라는 동사의 현재형인데 오고 있다라는 얘기잖아요. 오고 있다. 그러니까 결국은 제목에서 느껴지는 것처럼 과거는 네, 시공간을 넘어서 지금도 계속해서 우리에게로 되돌아오고 있다라는 이제 의미를 담아서 그렇게 제목을 단 거죠. 과거가 현재를 도울 수 있는가, 죽은 자가 산 자를 구할 수 있는가라는 그 질문에서 결국은 과거가 현재를 도울 수 있고 죽은 자가 산 자를 구할 수 있다. 계속해서 현재로 되돌아오는 것을 통해서, 그러면서 결, 결과적으로 우리는 그들을 통해서 인간으로 살기를 선택할 수 있고 또 살아남기를 기대할 수 있다. 그 과거에서 우리에게 일어났던 일들, 그 학살, 그 잔인한 일들을 기억해야 된다. 기억하고 그것에 대해서 경계를 해야 반복하지 않게 된다라는 그런 메시지로 간단하게 정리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작별하지 않는다 얘기가 나옵니다. 결국은 그 아픈 이야기를 이번에 직접적으로 대면하는 방식이 아니라 메타포로 승화를 시키는데, 그것도 저는 정말 대단했다. 주인공이 제주도에 갔을 때 막 눈보라가 막 치는 그 장면이 마치 소복을 입은 수만 명의 사람들이 막 섬을 떠나지 못하고 아직도 그 섬을 막 그 배회하는 듯한 그런 것처럼 느껴지게 하는 것들. 이 모습은 영혼이라기보다는 혼이라는 표현이 맞는 것 같다. 작별하지 않는다에 계속해서 그 어떤 혼, 혼에 대한 이미지가 계속 등장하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런 것들이 가장 한국적인 어떤 글로 느껴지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들고. 자, 그 수상 강연문에 시간을 제가 너무 많이 썼는데 나머지는 좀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짧은 글, 이건 이제 노벨문학상 수상 소감인데 짧은 글이었는데, 아, 이것도 진짜 대단했어요. 그러니까 너무 깜짝 놀랐는데 이런 얘기잖아요. 어린 시절에 이제 갑자기 소나기가 쏟아져가지고 처, 처마 밑에서 비를 피하고 있었는데 작가가 피해, 비를 피했던 처마 밑에도 여러 사람이 있었을 거고 또 길, 길 건너편에도 여러 사람들이 그 처마 밑에서 비를 피하고 있었는데 문득 그 순간 그 어린 시절에 현재 처마 밑에서 비를 피하고 있는 그 수많은 사람들 각자 하나, 그러니까 모두가 각자의 인생에서 주인공이다. 네, 일 인칭이다. 저 사람들은 자기의 삶에서 각각 모두가 다 일 인칭이고 자기의 삶에서 모두가 주인공이라는 사실을 이미 십, 십 대 초반에 깨달았다라는 그런 얘기였죠. 결국은 소설을 쓴다라는 것은 당시 그 처마 밑에서 비를 피하고 있던 내 옆 사람도 되어보고 내 앞 사람도 되어보는 것이다. 그들의 내면에 들어가서 그들의 내면을 이제 만나보고 그들이 가진 질문과 내가 가진 질문을 서로 공유해보는 것. 그것이 바로 소설을 쓰는 것이다. 내가 타인이 되고 그 타인의 내면과 만나서 질문들을 공유하는 방식을 통해서 그런 언어를 통해서 우리 모두를 연결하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결과적으로 폭력의 반대편에 설 수 있다. 그 다음에 수록된 글은 작별하지 않는다가 출간된 직후에 어디에 발표하신 글인 것 같은데, 작별하지 않는다는 이제 무려 칠 년 동안 집필을 하신 글이니까 뭔가 그 시간을 견디기 위해서 뭔가 어떤 본인만의 어떤 확실한 루틴이 있었어야 됐겠죠. 매일 아침 다섯 시 반에 일어나는 것도 그렇고, 그리고 매일 시집을 한 권씩 읽고 소설을 한 권씩 읽었다. 자신을 그러니까 문장들의 어떤 그 밀도 높은 문장들로 충전시켜 놓은 상태에서야 자기, 자기도 좋은 글을 낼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역시 이제 다른 작가님들도 그렇지만 이제 책상에 오래 앉아 계셔야 되니까 그러기 위해서 뭐 하루 두 시간씩 매일 운동을 하셨다. 이렇게 칠 년을 버티면서 네, 작별하지 않는다를 완성해냈다. 굉장히 인상적이었고, 그리고 이제 최근에 쓰신 것 같은 몇 편의 시도 담겨 있는데 저는 그 중에서 두 작품이 인상적이었는데, 하나는 이제 북향방이라는 제목의 시였어요. 북쪽 방에 살았을 때 빛이 광량이 부족한데 오히려 그럴 때는, 그렇게 어두운 방에 살 때는 오히려 창, 창문에 블라인드를 내려서 더 컴컴하게 만들고 스탠드만 하나 켜놓으면 사람의 눈이 그 어둠에 적응하면서 차츰 동공이 열리면서 작은 빛에도 내 눈이 부시게 된다. 이런 시였죠. 그러니까 작은 빛도 더 환하게 느껴진다. 그러니까 결국은, 결국은 누가 봐도 이건 소설을 쓰는 것에 대한 비유인데, 차츰차츰 그 어둠에 익숙해지다 보면 그 어둠 속에 가려져 있던 것들을 하나하나 발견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잖아요. 그 그늘진 곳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을 그런 방식으로 계속해서 바라보겠습니다. 이런 의미가 느껴져서 너무 좋았던 거고, 두 번째 좋았던 시는 소리들이라는 시인데, 어딘가에 존재할지도 모르는 그 희망을 찾기 위해서 오늘도 작가는 집을 나서서 타인들을 만나고, 그래서 결국은 타인들을 만나는 것으로 인해서 그들과 연결될 수 있고, 거기에서 또 희망의 또 가능성을 엿볼 수 있고, 뒷부분은 대지는 열다섯 평에 건물은 열 평짜리 그 한옥에 사, 삼 년 동안 사신 얘기가 담겨 있는데 일기 형태로 남아있는 거죠. 마흔여덟 살에 최초로 자기 이름으로 된 집을 가지셨다고 하는데, 결국은 이제 빛을 받으려면은 거실이나 안방이나 부엌이나 이런 쪽으로 창문이 있는 쪽으로 빛이 들어가야 되니까 그 작은 공간에서 작가님은 그 자, 아주 작은 그 정원 같은 걸 좀 갖고 싶었는데, 뭔가 이제 빛을 그러니까 건물 쪽으로 주려다 보니까 화단을 이제 북쪽으로, 북쪽 벽으로 이제 붙일 수밖에 없었다. 결국은 이제 북쪽에 화-, 조그만 화단을 만들고 거기에 이제 뭐 라일락이나 뭐 단풍나무 이런 걸 심었는데, 근데 조경사님한테 이제 상담을 하니까, 아, 여기는 북쪽이어서 빛을 네, 인공적으로 쏘여줘야 된다 하면서 이제 얘기해 준 게, 그러니까 거울을 이용해라라는 거잖아요. 저는 그 조경사가 얘기했던 여기는 종일 빛이 없잖아요. 이, 이 말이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 단 한순간도 빛이 들어가지 않는 그 지역의 빛을 비추기 위해서는 다른 곳에 떨어지는 그 빛을 거울을 통해서 반사시켜서 네, 쏘아줘야 한다는 것인데, 결국 이제 거울을 통해서 빛을 받지 못하는 곳에 빛을 줄 수 있다라는 거죠. 이제 소설가의 일이라고 생각하면서 읽으면 되겠죠. 빛이 들지 않는 곳에 빛을 비춰주는 그런 네, 역할이라는 건데, 그리고 그것은 마치 지구가 자전과 공전을 함에 따라서 계속해서 십오 분에 한 번씩 바꿔줘야 하듯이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그 빛의 시선으로 네, 그늘 속을 바라봐야 봐야 하고, 그것은 지구가 자전과 공전을 멈출 때까지 영원히 계속되어야 하고, 그것이 작가의 사명이다. 시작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이 책을, 이 책만큼은 영원히 기억하고 또 기념해야 될 책이라는 생각이 들고 꼭 예, 이건 소장해야 되겠죠. 당장 이제 얼마 안 나-, 안 남았습니다. 우리는 이제 가을이 오면 한강이라는 이름을 회상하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매년 시월 십일에는 노벨문학상 수상 작가가 발표되기 때문에, 노벨상 시즌이 다가오기 때문에 그럴 때마다 우리는 한강이라는 이름을 기억하게 될 거고, 그것은 아마도 아주 오랫동안 계속될 겁니다. 수십 년 그 이상이 될 수도 있을 텐데, 그런 역사적 사건이 불과 일곱 달 전에 있었던 거죠. 매년 가을이 되면 우리는 한강을 기억할 것이고, 이 책 빛과 실은 우리가 한강과 동시대를 살았어. 우리는 그 순간을 목격했어. 우리가 증인이야. 라는 그것에 대한 가장 확실하고도 분명한 증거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